극동방송과 함께하는 성경 읽기 프로젝트 어 성경 읽어지네. 이 시간 생터 성경사역원 어 성경 읽어지네 전문 강사이신 함안 우리교회 배명옥 사모와 함께합니다.
성경이 읽어지네 주님 나라 임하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고린도 후서를 읽기 위해 당시 어떤 상황들이 있었는지 여러 사전 정보들을 찾아 그것을 알고 난 후에야 고린도후서 일 장을 열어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바울은 디도편에 눈물로 쓴 편지를 고린도에 보내놓고 에베소에서 소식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생각지도 못했던 폭동이 일어나서 에베소를 일찍 떠나게 됐습니다. 드로아를 거쳐 마케도냐로 가는데 이 드로아에 도착했을 때 복음의 문이 활짝 열렸었어요. 그러나 디도를 만나지 못해 초조했던 바울은 복음을 전하지 못했고 마케도냐로 바로 갔고 그곳에서 디도를 드디어 만났습니다. 눈물로 쓴 편지를 보내놓고 어찌 됐나 마음이 무겁고 불편했는데 그 편지로 말미암아 고린도 교회 문제가 잘 해결되었다라는 소식을 디도에게 듣고 얼마나 기쁘고 기뻐했는지 우리는 확인을 했어요. 자, 이러한 사실들을 알고 일 장을 열어보니 그때의 분위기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바울이 디도에게 들은 고린도 소식으로 얼마나 위로의 위로를 받았는지 인사말에 그 위로와 감사를 막 쏟아내고 얼마나 위로의 하나님을 찬양하는지 우리는 확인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일 장 십이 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십일 절까지는 기쁨과 감사가 넘쳤어요. 자, 그런데 십이 절부터 십사 절, 맨날 좋다고 이야기할 수 없잖아요. 바울은 바로 그 다음에 빨리 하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 편지를 쓰기 시작하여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아직 껄끄러운 것이 있어서 조심스럽게 운을 떼는데요. 고린도 교회 문제가 잘 해결이 되었다고 했지만 사실 아직 고린도 교회가 자기를 다 이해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어, 바울은 알고 있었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이 이 말이에요. 자, 여러분이 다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을 우리도 알고 있어요. 사실 여러분에게 백 퍼센트 이해될 것이라고는 바라지 않습니다. 본래 우리가 처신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순박하고 진실되게 그렇게 처신하고 그렇게 하지 세상 사람들처럼 머리를 쓰고 꽁수를 피우고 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우리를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그 문제들을 먼저 끄집어내는데요. 껄끄러운 것 중 제일 먼저 떠오르는 사안은 지난번 두 번째 들렀을 때 또 오겠다고 약속하고 온 여행 계획이었습니다.
십오 절부터 있는 내용들인데, 자, 앞에서 잠깐 보았던 말씀이기도 하죠. 자, 고린도후서 일 장 십오 절부터 이 장 십일 절까지 대략 내용을 말씀드릴 테니 본문을 확인하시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본문을 보시면서 제 설명을 들어야 이 말이 이 말이었구나 이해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가능하시다면 꼭 성경을 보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십오 절부터입니다. 여러분에게 지난번에 갔을 때 여러분에게로, 즉 아가야로 먼저 왔다가 마케도니아로 올라갔다가 다시 여러분이 있는 아가야로 내려와서 여러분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즉 헌금을 받아서 유대 예루살렘에 가려고 그렇게 마음을 먹고 어, 여러분에게 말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약속대로 하지 못해 여러분들이 지금 마음이 상했던, 상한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한 것은 다 이유가 있어서였어요. 그때 그렇게 말한 거는 정말 진심이었습니다. 저는 겉으로는 예, 예 하고 속으로는 아니요, 아니요 하는 자가 아니랍니다. 이유가 있어서 못 간 것이었어요. 그때 그렇게 말한 것은 정말 그리할 작정으로 얘기했던 겁니다. 이 계획을 세운 것이 인간적으로 세, 세웠겠습니까? 아닙니다. 제가 내 목숨을 걸고 말하는데 다시 오겠다고 약속하고 와서는 못 간 이유는 여러분들을 아끼기 때문이었습니다. 가봤자 또 서로 마음 아픈 일만 생길 것 같아서였어요. 다시는 여러분에게 근심 중에 가지 않기로 결심했고 근심하게 한다면 기쁨을 기대할 수 없으니까요. 그래서 근심이 없게 하기 위해서 많은 눈물로 편지를 써서 여러분에게 보냈던 겁니다. 이 편지는 여러분을 근심하게 하려고 쓴 것이 아니라 오직 여러분들을 향한 나의 사랑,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알았으면 하는 마음에 쓴 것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근심케 한 그 범죄한 사람을 용서하기 바랍니다. 충분한 벌을 내렸으니 그를 용서하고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시기 바랍니다. 이 장 십일 절 여기까지 여러분 읽어지시나요? 자, 이제는 이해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는 이런 정황을 깔아놓고 하나하나 읽어야 읽어진답니다. 자, 바울에 대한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건수 하나는 고린도 교회 방문 계획이 변경된 것에 대한 불신임이었어요. 온다고 했다가 안 왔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왜 여행 계획을 바꿨는지를 지금도 찜찜해서 아직도 수근수근 거리고 있는 그 사람들 때문에 설명을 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건수가요. 바울은 사도직을 증명할 수 있는 사도권, 추천서가 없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거짓 사도들이 진짜 사도 바울을 거짓 사도로 만들어 놓은 것인데요. 거짓 사도들의 어, 사도권 도전은 단순히 바울 자신의 사도직 권위를 훼손한 것뿐만 아니라 근본적으로는 바울이 전한 복음을 멸시하고 무너뜨리는 것이었기 때문에 바울에게는 정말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거짓 사도들의 문제들과 자신의 사도성을 설명하는데요. 이후로 이 문제 때문에 자신이 진짜 사도임을 강력하게 변증하고 싶은 의지를 가지고 쓴 편지가 고린도 후서입니다. 그것 때문에 난리가 났으니까요. 자, 지금 우리는 고린도 교회 상황을 대충 감 잡아가고 있습니다. 바울은 아볼로를 몰아낸 세력들이 자기도 몰아내려고 하는 특정 세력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만약 이때 가만히 방관한다면 자기가 전한 복음까지 무너져 버릴지도 모른다는 위험이 있다고 판단을 했던 거죠. 거짓 사도들이 손잡고 있는 사람들이 다름 아닌 소속 문제와 관련되어 있고 또 어쩌면 극단의 음행을 하는 고린도적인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아예 뿌리를 뽑아야겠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럼 뿌리를 뽑는다는 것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그들, 즉 거짓 사도들이야말로 광명의 천사를 가장한 이리떼오 바울을 포함한 팀들이야말로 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라는 사실을 증명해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교회를 어지럽혔던 그 거짓 사도들은 무엇이 문제인지를 밝히고 그 거짓 사도들이 바울을 험담하고 있는 건수들 하나하나를 다 메모했다가 그것이 왜 사실이 아닌지 조목조목 반박하고 나는 왜 참 사도인지 그 사도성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어떤 증거물도 다 제시하겠다라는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사건건 증거 자료를 대가면서 시시콜콜 변증할 수밖에 없었고 그러다 보니 그만 자기 자랑처럼 되어버려 또 그것 때문에 부끄러워하기도 하고 이런답니다. 이런 성격의 책이 고린도 후서예요. 자, 바울이 자기의 사도성을 어떻게 증명해 나가나 보겠습니다. 자, 일단 거짓 사도들이 바울을 험담하는 건수들이 무엇 무엇이었는지를 알아야겠죠? 거짓 사도들이 바울을 험담하는 그 건수, 무엇을 가지고 바울을 가짜라고 했는지 바울이요 다 들었습니다. 자, 가서 이야기 듣고 디도를 통해서 어, 들어서 아는 것이에요. 첫 번째로요. 바울은 라이센스가 없다. 청거서, 즉 추천서 없이 일한다 했고요. 자, 두 번째, 돈을 받지 않는다. 유명한 아테네 철학자 선생님들은 유명할수록 돈을 많이 받는데 안 받는다는 거였어요. 그리고 바울은 이랬다 저랬다 하는 사람이다. 심지어는 돈 떼어먹는 사람이다 라고까지 험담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말이 대대하다. 편지를 쓸 때는 힘이 있고 무서운 것 같은데 만나보면 말에는 힘이 없다고 어, 별거 아니라고 험담을 했어요. 그래서 이 사항들에 대해 바울이 반박하는데요. 다음 시간에 본문을 확인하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